경상북도 의성 그 복숭아 농장에 왔습니다. 자, 우리 베트남에서 우리 시집온 우리 우사모님 복숭아 농사 잘 지셨네요.
예. 예.
예, 저 맛있는 거 잘 따주세요. 오늘 열 박스 갖고 갈게요.
그래.
어떻게 복숭아 맛있어요?
복숭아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럼 베트남 말로 한번 소개 한번 해보세요.
À, à đậu nhà tôi trồng á, đậu này ngon lắm, nó nhỏ tuy rằng nó nhỏ nhưng nó ngọt, tại vì mấy bữa nay mưa quá mưa. Cái nhỏ này ngọt lắm luôn. 우리 농사 복숭아 짓는데 너무 맛있어요.
네. 아, 그래도 우사모님 농사 몇 년 지셨어요?
네.
여기 농사?
아, 좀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어요? 한 오 년 됐어요?
예, 오 년 넘었어요.
오 년 넘었어요?
예.
아이고, 그냥 우사모님 그냥 얼굴도 예쁘고 잘 안 보이네.
예.
얼굴 마스크 써서. 얼굴도 예쁘고 착하고 돈도 잘 벌고 농사도 잘 짓고.
<laughs> 감사합니다.
베트남에도 이렇게 복숭아 농장이 있어요? 베트남에?
없어요.
아, 베트남에는 농장 없어요?
베트남 예, 없어요. 예.
아, 그렇구나. 참 한국에 결혼해서 와가지고 농사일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예, 한국 먹기로 해서 그 한국 사람 열심히 살고 있어요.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어요?
아, 이십 년 가까이 됐어요.
이십 년?
네.
<gasps> 와, 오래됐네.
예, 오래됐어요.
한국 사람 다 됐네요.
네. <laughs>
네, 그래요. 하여튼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예.
일단
두 시간이면 와요, 저기 그래서.
그래도
예.
이게 이거 그거 좋다. 이거 맛있 진짜 맛있다.
예.
어? 아, 이건 크다.
숫자 쉬어봐야 몇 개나 들어가나? 밑에 줄 몇 개인가만 심으면 위에는 심으면 되잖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하나, 열둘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어?
적, 적당한 크기고 아주 맛있게 생겼네. 예.
열일곱, 열여덟.
경상북도 의성 복숭아 농장에 왔습니다. 어제 군위군에서 카메라를 달고 저녁을 먹고 오늘은 의성의 복숭아 농장에 왔습니다. 자, 복숭아를 농장에서 직접 따가지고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거 한 이, 삼 일 이상 더 맛있대.
예. 자, 아주 싱싱하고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아, 저도 이렇게 가져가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농장에 가보겠습니다.
그거 한 그지?
이 집 뒤로 가야 많이.
여기는 복숭아 농장입니다. 농장이 아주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품종이 두 가지입니다. 알이 굵은 것도 있고 알이 좀 적당히 작은 것도 있는데, 제가 먹어본 것은 알이 적당히 음, 크기가 적당한 크기가 맛이 있습니다. 이게 복숭아가 너무 큰 것은 그 맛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요것이 맛있습니다. 얘는 씻어서 그냥 먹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자, 방금 그 복숭아 수확한 것을 박스에 담아서 이제 갈 겁니다.